네, 안녕하세요. Wonder Magic 샵 매니저 칼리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리뷰할 상품은 블라인드폴드 드라이브 백이라는 도구입니다. 순간 헷갈렸어요. 요거 도구 이름이 제 기준에서는 그 뭐지? 약간 간장장장 공장장이 간장장 공장장 그거 있잖아요. 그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블라인드폴드 드라이브 백. 근데 블라인드랑 드라이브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<laughs> 전 이거 발음하기 너무 힘들었어요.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, 네, 이 도구에 대해서 한번 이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일단은 한번 이제 열어보고 꺼내보면은 설명서겠죠? 이게 그 백? 백이니까 아마 가방일 것 같아요. 없고 하고, 일단 이제 이 블라인드폴드 드라이브 백이라는 도구를 리뷰하기 전에 이제 이 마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, 잠시만요. 네, 일단 blindfold 있고 이제 we supply the performance important tip. 그래서 이거 설명서 보여주면 안 되지. 그래서 보게 되면 일단 연출 나와 있고 또 이제 이거에 중요한 팁 같은 게 나와 있는데, 뭐 팁을 얘기하면은 이제 뭐 해법 누설 같은 거니까 이제 그건 얘기 안 하고요. 퍼포먼스 쪽도 근데 사실 중요한 건 제가 영어를 못해요. 근데 그건 둘째치고 여기 보면은 어디 보자. You can now drive your favorite VEHICLE. 좋아요. 뭐 드라이브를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<laughs> 그래서 이 마술 어떤 마술이냐면은 옛날 마술 중에서 이제 눈을 가리고 이제 운전을 하는 마술이 있어요. 그래서 아마 그거를 이제 이 버전으로 한 거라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좀 약간 무식한 방법이긴 한데, 그 방아가 그 트릭이 무식하다는 건 아니에요. 그냥 남들이 봤을 때 이제 굉장히 무식하게 눈에 덕지덕지 한다고요. 막 그 뭐 밀가루 같은 것도 뭐 눈에 하고 테이프를 뭐 두르고 뭐 철판 같은 것도 뭐 하고 두르고 두르고 둘러서 진짜 앞을 못 본 상태를 만든 다음에 마술사가 차에 앉아서 막 운전을 해요. 운전하는데 완전히 깔끔하게 운전하고. 근데 이거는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이제 심플하게 할 수 있는, 예, 그런 도구인데요. 일단 보게 되면은 <clears throat> 네, 가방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 딱히 가방처럼 생긴 것 같진 않아요. 일단 여기 사진 이렇게 돼 있고, 뭔가 좀 범죄 일으킨 사람들이 이거 쓸 것만 같은 그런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 보고 굉장히 많이 놀랐어요. 왜냐면은 감히 제가 뭐 퀄리티라는 얘기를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조금 가까이서 봐줄 수 있을까요? 네. 봐봐요. 뭐 없어요. 그냥 가방이에요, 가방.
여기 안을 봐도, 여기도 한번 봐주죠. 없어요, 뭐가. 그래서 진짜 이게 뭐 하는 물건인가 생각하다가 하나밖에 결론이 안 나요. 그냥 이거 이렇게 얼굴 씌워놓은 거? 이런 식으로 하고, 아이고 숨 막혀. 그 다음에 여기 끈 보이죠? 이 끈 그대로 쫙 당겨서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 끝. 뭐 이런 도구인데요. 이 도구가 왜 대단한 거냐면은, 뭐 이제 도구 해법 정도는 이거는 전 얘기해도 괜찮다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말이 좀 애매하네. 해법 트릭, 그러니까 트릭, 정확히 이게 무슨 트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. 결론적으로 이걸 쓰면 보여요. 쓰면 보여요. 근데 이게 왜 장점이, 이게 엄청난 큰 장점이 뭐냐면은, 제가 이거 진짜 놀랐던 게 뭐냐면, 관객을 씌우잖아요. 관객은 안 보여요. 근데 전 보여요. 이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딱 넣었는데 관객은 안 보여요, 앞이. 그러니까 뭐 한번 써보라고 줘도 돼요. 막 줘서 막 딱 뭐 하고 막 옆 사람 옆 사람 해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제가 하고, 예, 제가 하고 딱딱 하면은 그냥 보여요, 앞이. 해가지고 우리 이제 이거 아까 제가 이제 그 드라이브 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지만, 이건 실제 그 멘탈 그 이제 그 심리 마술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뭔가 그러니까 뭔가 눈앞을 가렸는데 뭐 여기 종이 같은 거 뒀는데 막 이거 막 그림 같은 거 맞춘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카드 같은 거 골랐는데 그걸 맞춘다거나 그런 기타 등등 마술 있잖아요. 이게 굉장히 그 마술을 쉽게 만들어줘요. 그래가지고 아마 이제 그 멘탈 마술 쪽에 이제 좀 그 관심 있는 사람이 있다면은 이제 한 번쯤 이제 구매해도 되는 상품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이제 제 의견입니다. 네. 해가지고 전처럼 이제 원래 제가 별점 같은 걸 잘 안 매기는데 매기래요. 우리 실장님이. <laughs> 그래서 일단 이거 난이도 같은 경우는 뭐 별 5개 뭐 그걸 기준으로 친다고 하면은 한 2개? 크게 뭐 어려운 게 없어. 솔직히 별 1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난이도는. 그러니까 별이 1개가 이제 쉽다, 5개가 어렵다 뭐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뭐 응용 같은 경우는 뭐 한 서너 개 정도 줄 수 있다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뭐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저는 이제 별 한 4개? 한 3, 4개 정도 줄 것 같아요. 뭐 이유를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멘탈 마술 할 때 굉장히 도움을 주고 트릭도 쉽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 많이 추천드리는 도구고, 네, 지금까지 블라인드폴드 드라이브 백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